천안티비 에이아이 아나운서 켄입니다. 금주의 단신 뉴스 전해드립니다. 충남시장군수협의회가 지난 칠일 부여군 롯데리조트에서 민선 팔 기 이 차년도 제이 차 정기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이날 충남 해상풍력 신항개발 관련과 관련해 공동협력할 것과 곤충산업시설의 악취배출시설 지정, 보복성, 반복민원 대응 관련법 개정 등의 안건에 대해 중앙정부와 충남도에 건의할 것을 의결했습니다. 또한 공동건의문을 통해 화력발전소 폐쇄에 따른 대체산업 조성 지원 및 특별법 제정을 채택했으며 금산군의 친환경 양수발전 공모사업 유치도 함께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홍성경찰서가 지난 칠일 새벽 홍성역 임시주차장에 주차돼 있던 차량 이십 대의 유리창을 파손한 후 차량 내 금품을 절취한 오십 대 남성을 특수절도 등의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피의자 A씨는 일정한 직업이 없이 생활을 하고 있었으며 서울에 가기 위해 홍성역에 갔다가 이미 늦은 시간으로 기차가 없어 집으로 되돌아가던 중 생활비 마련을 위해 부근의 돌을 이용해 유리창을 깬 후 차량들에 있던 금품을 훔쳤습니다. 경찰은 피해자들을 상대로 자세한 피해 금액에 대해 조사하는 한편 A씨에 대해서도 자세한 조세 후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일 심과 이 심에서 모두 벌금 천오백만 원을 선고받은 박경귀 아산시장의 최종 거취가 오는 삼십 일 판가름 납니다. 사건을 맡은 대법원 제일 부는 지난 시월 십칠일 법리 검토에 들어갔는데 법리 검토 이십여일 만에 선고기일을 확정했습니다. 대법원이 일, 이 심 판단을 유지하면 박 시장은 시장직을 잃게 됩니다. 이 경우 아산시는 내년 사월 재선거를 치러야 합니다. 지금까지 천안티비 에이아이 아나운서 켄이었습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구 대 천안시 의회. 천안 시민의 천안 시민에 의한 천안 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일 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